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17절까지인데 우리 합독은 1절에서 6절까지 그리고 9절 한 절입니다. 신약성경 410페이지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6절 그리고 9절 한 절입니다. 12장 1절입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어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한 곳이 있더라. 9절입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하늘의 전쟁과 지상의 교회, 하늘 전쟁과 지상의 교회. 오늘 이 본문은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사이에 삽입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 사단이 그리스도를 대적하나 하늘 전쟁에서 패하고 교회를 공격하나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막지 못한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 누구도 막지 못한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2절에서 6절까지인데 4절 말씀 보시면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러분 2절에 보시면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본문에서 이 여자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지닌 여인으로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5절에 보시면 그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여러분, 본문에서 이 아들, 만국을 다스릴 남자, 보좌 앞으로 올라간 아이는 마찬가지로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여인은 교회를 상징하고 이 아이 그리고 만국을 다스릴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3절에 보시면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이 그 여러 가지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여러분, 이 큰 붉은 용은 마치 왕처럼 하나님처럼 묘사하고 있지만 아닙니다. 이 큰 붉은 용은 사탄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은 사단이 하늘의 별 3분의 1을 땅에 던질 만큼 강한 힘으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구원 계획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6절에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여러분, 이 1260일은 3년 반 또는 42개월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로 묘사하는데 고난의 시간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계시록에 기록되어진 숫자에 빠지기 시작하면 이단에 빠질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이 숫자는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만큼 이해하시고 모르시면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그걸 계속 풀려고 하면 여러분 이단에 빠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을 통하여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사탄이 아무리 하늘의 별 3분의 1을 땅에 던질 만큼 강한 힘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절대로 무너뜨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이를 증명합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구원 사역을 완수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늘로 승천, 즉 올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교회가 성막시대, 즉 광야시대 때에도 하나님께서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돌보셨고 성전시대에도 돌보셨고 지금의 교회 시대에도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사라질 것 같은 그 암울한 시대에도, 그리고 사단이 모든 것을 장악한 것만 같은 때에도 교회는요 사라지지 않고 더 번성하였고 더 부흥하였습니다. 사단의 계획이 틀어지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세상이 약해져가고 이단들이 득세함에도 영적으로 주눅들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가지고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변화된 모습으로 예수님 사랑 전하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구원계획에 저와 여러분들이 작지만 멋진 통로로 아름답게 사용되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승리하시고 교회를 보호하십니다. 승리하시고 교회를 보호하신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7절에서 9절, 13절에서 16절까지인데 9절 말씀 보시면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여러분이 7절 8절에 보시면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는 곳을 얻지 못한지라. 그리고 9절에 보시면 큰 용이 내쫓기니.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사단과 그의 졸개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맞서려고 하늘로 쫓아갔지만 하늘에서의 전쟁 누가 이겼습니까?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승리하셨습니다. 용과 그의 사자들, 즉 사단과 그의 졸개들은 하늘에서 패하여 땅으로 내쫓김을 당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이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전쟁의 승리자는 예수님이시며 예수님은 곧 교회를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과 그의 졸개들이 그리스도의 사역을 막지 못하자 이제 어디로 타겟, 즉 목표를 바꿉니까? 교회입니다. 교회를 향하여 사단들과 그의 졸개들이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교회를 한꺼번에 파멸시키려고 총공세를 퍼부으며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마치 홍해를 가르듯이 사단의 총공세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무력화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도 첫 번째 교훈과 비슷한 교훈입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악한 영들과 이단들의 득세, 그리고 세상의 악한 문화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밀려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이 있을 것이며 크고 작은 영적 전쟁도 일어날 것입니다. 그럼에도 패배는 없습니다. 교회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영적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며 하나님께서 사단들의 공격을 다 멸하여 주실 것을 믿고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들고 오늘도 우리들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 군사로 당당하게 맞서 싸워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교회를 소중히 여겨라. 교회를 소중히 여길 것을 교훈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여러분, 이 본문은 찬란하고 위엄 있는 여인의 모습으로 첫 번째 나누었던 것 같이 교회를 상징하는데, 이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아름다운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박해받는 교회가, 무기력한 교회가 비천하고 남루하게 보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더없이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교회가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인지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여러분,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세상과 세상 사람들이, 이단들이 교회를 하찮게 여긴다고 예수 믿는 우리들까지 하찮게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깨닫고 섬기는 대명교회를 소중히 여기며 대명교회의 존재 가치를 재발견하고 대명교회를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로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정만 있습니다. 충성하라. 충성할 것을 교훈합니다. 10절에서 12절, 17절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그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사단과 이단들의 득세에도 영적으로 주눅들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곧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믿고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통로로 사용되어지게 해달라고, 사단과 악한 영들의 총공세로 교회를 공격하지만 하나님께서 다 멸하여 주실 것을 믿고 우리들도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군사로 당당하게 맞서 싸워 이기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